메이저리그의 생생한 이슈를 털어보는 시간, 메생이TV! 야, 저희가 지난주에 한국 시리즈 일정 때문에 우리 메생이 TV만 안 나갔거든요.
네, 네. 그게 말이 됩니까?
제작진이 그러니까 우리한테 미안했나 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최전진 배치는 물론 어마어마한 분을 모셨습니다.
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에이.
예. 자, 일단 말씀해 주신 대로 뭐 게스트분들도 있고, 게스트분 한 분 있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지원군이 있죠.
네. 그럼요. 네, 제 친구예요. 연상은 아나운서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상은입니다. 제가 오늘 지명타자로 임명이 되었다고 들었는데요. 지명타자의 임무는 이 타점을 빵빵 날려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 야, 역시.
아, 오늘 좀 타점 준비해보겠습니다. 듣자 하니까 오늘 메생이TV 라인업이 아주 짱짱하던데요.
짱짱하고 화려한 정도를 떠나서 저희 오늘 코너의 이름이요.
네.
메가급. 매생이 콤비가 꼽은 가장 급 있는 게스트.
오, 가장 급 있는 게스트.
아, 역대 최고입니다.
저희가 반지를 이렇게 꼈잖아요.
아, 이게 반지가 남아요, 지금.
아, 예.
자, 그래서 저희가
<laughs> 네.
네.
노래와 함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We are the champion.
We are the champion, 영수.
영수. <laughs> 네.
자, 배영수 선수. 배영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영수.
안녕하세요. 두산 베어스 배영수 선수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반지 혹시 어떻게 되는 거죠?
야, 이게요. 저희가 지금 반지를 하나씩 나눠 주시고도 지금 3개가 있고 6개인데.
<laughs> 집에 두 개가 더 있고
예.
그러니까 메이저리그에서도 반지의 제왕하면 누굽니까? 요기베라 10개, 조 디마지오 9개, 배영수 선수 8개.
8개.
3등이에요.
요기베라급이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와.
<laughs> 요즘에
<laughs>
네.
정말 바쁘시다고 들었어요.
은퇴 선언을 하고 다행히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갖고 조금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그 배영수 선수가 우승 반지가 8개니까 이번에는 사실 감흥이 좀 없어야 되는데 아니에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한국 시리즈 4차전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아니, 이 장면을 조금이라도 예상하고 계셨어요?
예상 못했는데 갑자기 이제 이렇게 상황이 벌어진 거죠.
네.
<laughs>
자, 투수앞 땅볼이고요.
<laughs>
마무리를 하고, 와. 저는 한국 시리즈 마무리에서 저렇게 활짝 웃으면서 마운드에 등판한 선수를 처음 본 것 같아요. <laughs> 그때 어떠셨어요?
감독님이 영수, 영수, 영수 하는 걸 제가 봤어요. 보고 올라가도 되나 한번 멈칫하고 다시 올라갔는데 이렇게 마운드까지 올라가는 이 거리가 조금 한 20m 정도 되는데 그 거리가 너무 가볍게 올라갔어요, 몸이.
네. 오.
몸 풀면서 초구 하나를 딱 던졌는데 아, 감이 좋더라고요.
오.
그러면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을 때 공을 딱 던진 순간 느낌이 어땠어요? 아, 이거 됐다.
딱 던지면서 아, 됐다라는 느낌을 조금 받았었어요. 근데 다행히 타고 오는데 이 실밥이 보이잖아요.
네.
네.
잡으니까 토스하면서 너무 좋았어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토스하고 싫고 그냥 가서 슬라이딩하고 싶었어요.
예.
아, <laughs> 야, 그랬으면 정말 역대급이었겠다.
역대급이었네요. 예.
하고 싶었는데
네.
네.
재일이가 이렇게 팔을 벌리고 있더라고요. 아, 그래 토스하자.
네.
<laughs> 토스했어요.
그 순간에 가장 뭐 이렇게 생각났던 사람이 있었나요?
말씀 잘하셔야 됩니다.
네.
집에서 보고 계십니다.
아, 솔직하게, 예, 솔직하게.
맞습니다.
<laughs>
저희 와이프가 <laughs> 생각 많이 났었고 이제 그 다음에 뭐 그런 것보다도 제가 이제 다 하고 이제 제가 마운드를 이렇게 탁탁 쳤어요.
네.
그 플레이트를. 왜냐하면 영수야 수고했다 그냥 이제 예, 가슴 쳤지만 정말 수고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아, 본인에게.
저 개인적으로. 예.
배영 선수가 2000년 삼성에서 커리어를 시작을 해서 정말 대단한 업적을 만들어냈는데 저는 생각나는 장면이 있어요. 바로 2004년.
노히트 노런 10이닝이죠.
아니, 이게 9이닝도 아니라 10이닝이었어요.
아, 이게
메이저리그에서도 없었던 일입니다.
149, 151 빠른 공이 그냥 완전 공격적으로 피칭을 하셨네요, 이날은.
와, 현대 강타선이었잖아요, 또.
맞아요. 와, 이게 15년 전 일입니다.
아직 생생하시죠, 저 장면?
그렇죠. 이제 한 번씩 생각은 나죠.
네.
후배들한테 한 번씩 자랑하죠. 야, 봤냐? <laughs> 선배가 이런 사람이었어. 까불지 마. 이제 이런 걸 한 번씩 보여주죠. 그냥. 제가 퍼펙트 노렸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 네.
그때 이제 타석 때, 2-3 때 이제 갑룡이 형이 진갑용 코치님이 올라오셨어요. 사투리, 야, 뭐 던질래? 그러길래 제가 형, 저는 직구요. 그러니까 야, 슬라이더 던져. 그냥 한마디 하고 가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볼을 던졌는데 그게 제일 아쉬워요. 딴 게 아니고. <laughs> 직구 던지고 싶었는데.
야, 이런 비하인드가. 진갑용 코치님한테 또 영상 편지 한번 좀.
진짜 거스를 수가 없었지. 네.
형, 그때 저 직구 던지고 싶었는데 왜 그랬어요? 다음에 직구 던지게 해주세요. <laughs>
<laughs>
그리고 그날 이후에 이제 푸른피의 에이스라는
맞아요.
네.
별명을 얻게 됐는데 당시 대구에서 인기가 어느 정도였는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그때는 이제 뭐 식당을 가거나 뭐 하여튼 뭐든지 어디 가면 굉장히 반가워 주시고 돈도 안 받으시고 선물도 많이 주시고 그때는 뭐
네.
오.
날라다녔죠 그냥.
아.
<laughs>
근데 그때 진짜 뭐 4번의 완투, 2번의 완봉 진짜 엄청난 시즌을 보내셨잖아요.
네.
도대체 그때 어떤 게 그렇게 좋았던 거예요?
사실 이제 그때 비하인드 스토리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4월 달까지 선발 투수에 못 들어갔었어요. 제 선배 한 분이 이탈을 하셔갖고 그때 이제 김응용 감독님께서 야, 선발 나가봐 이랬는데 제가 14연승인가 했었어요. 운 좋게.
저는 또 배영수 선수 하면 또 가장 먼저 떠오르는 또 장면들이 되게 많으신데 2006년도 WBC 태극마크를
그렇죠.
아, 잊지
그
달고,
못하죠. 네,
사건.
예, 제가 봤었을 때는 오, 바로 이 장면이었습니다.
맞아요.
자, 이치로 선수가 당시 뭐 전성기였죠, 이치로 선수의.
네.
아, 그리고 30년 동안 한국 야구가 우리를 넘볼 수 없게, 이길 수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해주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죠.
제가 아는 배영수 선수는 이 빠른 공 직구, 이 제구를 한다고 완벽하거든요. 손에 빠진 건가요?
구대성 선배님께서 한번 맞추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원래 그럼 중근이 형이 저보다 앞에 나갔는데 중근이 형이 나갔는데 야, 봉중근 넌 영수보다 공 드니까 너 하지 말고 영수가
네.
저 사건으로 배열사라는 정말 그 별명을 얻고, 근데 제가 사실은 이때 이야기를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이치로 선수가 얘기한 게 그렇게 좀 우리를 크게 무시하고는 발언까지는 아니었는데 약간 과장 보도된 발언이 부분이 있었고, 이치로 선수에게 또 영상 편지를 하나 좀 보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열사가 됐어요. 네.
칠호 형
싫어요.
은퇴하신 거 축하드리고 저도 은퇴했습니다. 나중에 한번 야구장에서 뵙겠습니다.
와.
자, 이렇게 뭐 국제 무대에서는 열사로, 그리고 또 KBO 리그에 돌아와서는 삼성 라이온즈의 왕조 시대를 이끌었잖아요.
네.
네.
특히 2006년에 한국 시리즈의 투혼의 투구.
네.
아, 이거 정말 놀라웠어요. 아, 나옵니다.
와.
아.
이때 사실은 몸 상태가 좋지 않으셨잖아요.
최악이었죠, 저때.
근데 공이 어떻게 저렇게 좋을 수가 있죠?
일단 나이가 어렸고
네.
아.
정신력이 <laughs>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팔꿈치가 정말 수술할 정도로 안 좋으셨잖아요, 저때.
제 입으로 처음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주사를 맞고 6이닝을 던졌어요. 던지고 다음날 됐는데 이제 팔이 안 펴지더라고요. 근데 또 약을 먹고 3차전에 또 세이브를 한번 했었어요, 제가.
맞아요.
갑자기 이제 힘이 다 됐었는데 또 잠실에서 또 게임 나갔는데 태균이한테 홈런 하나 막 맞고 이제 그래서 이제 딱 끝났죠. 이제 더 이상 공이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한 기억이 있어요.
그런 투혼으로 이제 까방권이라고 하죠.
아, 무한 까방권이죠.
무한 까방권.
예, 절대 삼성 팬들은 배영수 선수를 비난할 수 없는.
그쵸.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그때 수술 이후에 구속이 확실히 좀 떨어졌잖아요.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해낼 수가 있었죠?
와, 정말 노력을 진짜 많이 했었어요. 정말 안 해본 운동 없고 또 사비 털어서 안 가본 데 없고 결론 노력하니까 땀을 그만큼 뭐 10kg 정도 흘리니까 140 후반까지 돌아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조금 많이 느꼈습니다.
수술 이후에 이 구석구석 찔러넣는 기교파 투수로 변신을 했는데요. 2013년 공동 다승왕에 오를 정도로 화려한 이 재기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 시작이 쉽지만은 않았죠. 장면 볼게요.
아, 네. 개막전. 자, 만루홈런 나왔고요.
네.
네. 이게 끝이 아니었죠?
네, 또 있죠.
<laughs> 아이고. 아.
배구구장이 작았어요. 그렇죠?
맞아요.
김현수 선수가 다시 그때 솔직히 계속 던지기 싫었을 것 같아요.
아,
별 생각 없었어요, 진짜로.
오. 근데 그 후에 이 만두 드시기 싫지 않았나요?
그 다음부터는 뭐 만두 자체를 안 먹고 이제 올 시즌에 이제 명준이가 떡만두 라면을 먹더라고요.
예.
제가 명준이한테 그때 홈런도 하나도 안 맞았거든요.
예.
명준아 그거 먹지 마라, 홈런 맞는다 그랬는데 그날 중요한 상황에서 홈런이 딱 맞은 거예요, 진짜로.
예. 오.
오.
홈런볼 만두는 먹으면 안 됩니다.
저희 그 서기용 님이요. 예, 호세 선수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요거 연상은 아나운서가 준비했습니다.
네, 배영수 선수가 이 많은 짤들도 생성해내고 계시거든요.
네.
<laughs> 이름하여 영수짤 모아봤집 함께 보시죠.
오.
야,
<laughs> CMB.
아, 이게 누굽니까?
CMB.
원래 아셨어요?
와.
이 뜻?
아, 몰랐어요, 제가.
네, 초절정 미남 배영수라고 해서 CMB라고 부르더라고요.
아니, 지금보다 눈이 한 2배 정도는 <laughs> 크신 것
<laughs>
무슨 홍콩 배우 같은데요, 저 사진.
같은데? 네?
아니요, 지금 제가 살이 지금 한 5kg 감량 갑자기 쪘어요, 지금.
아,
너무 많이 먹었고, 근데 뭐 저 때는 어렸으니까.
영수 don't do that.
네.
뭐 저 때는 이제 뭐 호세 선수가 뒤에서 왔어요. 좀 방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타나서 굉장히 무서웠어요.
그렇죠. 실제로 사실 타석에서 좀 충돌한 건 다른 선수였잖아요.
예, 얀 선수였는데
네, 얀.
예.
저 사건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제 이름이 굉장히 많이 퍼졌죠.
아,
그리고 또 롯데 팬들이 저 사건 때문에 저를 굉장히 싫어하셨어요. 이제는 좀 제발 안 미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네.
이제 선수를 은퇴했으니까 추억으로 조금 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궁금한 건 이 사건 이후로 정말 기가 막히게 성적이 <laughs> 좋아졌잖아요.
예, 호세 선수 이 기가 좋았는가 봐요. 제가 그걸 먹고 번쩍 뭐 기가 뭐 좋은 게 들어왔는가 봐요.
여러 장면들을 봤는데요. 배영수 선수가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 어떤 건가요?
웃긴 걸 봤을 때는, 짤로 봤을 때는 호세가 1등인 것 같아요.
그러면 CMB죠.
CM.
초절정 미남 배영수. 이 사진으로 승부를 본다면 KBO 리그에서 내가 미남 몇 등 안에 든다.
<laughs> 저 몇 등이다 보다도 그래 봉호보다 나은 것 같아요, 제가.
꽃범호보다 미녀는 최상인데요?
오.
네, 아니 지난번에 꽃범호 나와가지고 본인의 외모에 대해서 정말 자신감을 뿜뿜 풍기고 갔거든요.
네.
각자 생각이 다 틀리겠죠?
<laughs> 자, 그러면 앞으로의 꿈, 계획 이런 거 있으신가요?
일단은 이제 지도자 생활을 뭐 내년부터 할 생각이고 또 두산에서 하기로 했고 잘 서포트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준비하고 있을 생각입니다. 예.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지도자 배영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다?
저는 지금까지 이 공과 사를 확실하게 구분하기 때문에 이제 운동할 때는 조금 호랑이처럼 할 것 같아요.
아, 큰일 났다.
오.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의미에서 초 하나를 준비해봤습니다.
와. 와.
초 부시기 전에 꼭 그거 하시는 거 알죠? 소원 비시는 거.
뭐 무슨 노래 불러야 되죠?
은퇴 축하합니다.
그러면은 그 배영수 선수가 소원을 좀 우리 들어보고 싶거든요.
네.
최고의 지도자가 한번 돼보겠습니다. 제가 꿈입니다.
와.
배영수 선수의 은퇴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와.
영수야, 뭐 몇 년이 될지 모르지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몇 년 뒤에 꼭 이뤘으면 좋겠고, 그 누구보다 나한테 성실할 수 있는 그런 배영수로 나중에 또 만나자. 고마웠어.
뭔가 뭉클한데요.
마지막까지 정말 찡하네요.
네. 자,
예.
네.
배영수 선수의 등장곡이 말이죠. 퀸의 We Will Rock You잖아요.
아, 그쵸.
예, 앞으로 배영수 코치님이 되실 건데 지도자로서 그 노래 뜻처럼 그 야구 팬들의 마음을 정말 심쿵하게 하는 그러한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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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h runs will score, and it's 5-2 Washington. Stephen Strasburg pitches out of his biggest jam. Eaton being waved around. To the screen attached to the foul pole, 4-1 Houston. And that one is gone! A strikeout once more for Gerrit Cole. A two-run homer for Anthony Rendon. And that's it! The Washington Nationals have done it!
자, 이번엔 메생이TV 차례입니다. 미라클 워싱턴.
워싱턴.
워싱턴, 와.
아, 워싱턴 내셔널스 월드 시리즈 우승.
네.
우승 축하드립니다.
인정, 인정. 오.
이거 한번 워싱턴 우승 기념으로 한번 불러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기 상어 뚜루뚜 귀여운.
이것도 아닌데? 다 같이 아기상어 춤을 추면서 선수들이 팬들에게 힘이 되고 결국은 그 정말 간절했던 내셔널스 팬들의 그 바람을 통해서 우승한 게 아닌가.
아, 이건 진짜 기적이었어요. 어떻게 보셨어요?
뭐 깜짝 놀랐죠. 뭐. 예. 디비전 시리즈 다저스가 졌을 때는 아니 어떻게 워싱턴한테 질 수가 있어.
그쵸.
휴스턴을 넘어선 워싱턴 내셔널스. 일단 저는 인정해줘야 된다. 정말 잘했어요. 예.
네, 실제로 보면요. 최근에 메이저리그 월드시리즈 우승팀은요.
네.
2016년에 시카고 컵스가 다저스 꺾고 월드시리즈 올라가서 우승. 2017년에 휴스턴이 월드시리즈에서 다저스 꺾고 우승.
네.
2018년에 보스턴이 월드시리즈에서 다저스 꺾고 우승.
와.
그리고 이번에 다저스를 꺾고 디비전 시리즈에서 꺾은 워싱턴이 결국 또 우승. 그러니까
네.
아, 그렇군요.
다저스 꺾으면 우승. 아, 이거 뭡니까?
이게 우승 티켓입니까, 다저스가?
네.
<laughs> 네. 그리고 이번 월드 시리즈에서 원정팀이 다 이겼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게 메이저리그뿐만이 아니라 미국 프로스포츠에서 이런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쵸.
아마 우리 생에는 다시는 이런 그 월드 시리즈를 못 보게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home field advantage 그런 건 없는 것
예.
없어져야 돼.
같습니다.
어쨌든 워싱턴이 1969년에 창단한 팀인데 지금까지는, 올해 전까지는 월드시리즈도 못 갔던 팀이 월드시리즈 우승을 했습니다.
네.
네.
원동력을 우리 하나씩만 꼽아봐요.
저는 선발 투수. 그러니까 아, 그래요?
아, 그거 내가 하고 싶었는데. 네, 하세요, 하세요.
근데 그게 너무 중요했던 게 지금 뭐 불펜 야구다, 뭐 오프너다 이런 다양한 전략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워싱턴 내셔널스는 이번 포스트 시즌에서 예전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선발 원투펀치, 물론 뭐 코빈까지 있기 때문에 1, 2, 3인데 결국에는 이제는 다시 뭐 선발 투수 야구가 돌아오는 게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셔저, 스트라스버그,
네.
그렇죠.
코빈, 예,
코빈, 산체스.
와.
산체스.
네.
저는 아무래도 이 슈어저 선수의 투혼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반하셨구나.
네, 그러니까 오버페이스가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그 걱정을 정말 보란 듯이 씻어줬는데요. 특히나 또 5차전에 아파서 못 나왔잖아요. 근데 주사를 맞고 던지는 모습을 보니까 이건 팬이 안 될 수가 없던데요.
그렇죠.
네.
아, 그 열정, 투혼.
네.
셔저가 작년부터 목이 뻣뻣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DK가 전문가잖아요, 그쪽에.
네. 전문적인 용어로 damn,
댐. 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침 맞는 거 어떻게, 예.
침, 아픈 거.
이런 거 진짜 도입하면 안 돼요, 거기에?
부항 뭐 이런 거. 예. 아, 근데 제가 뉴욕 메츠 팬이기 때문에 내셔널 알려주고 싶지가 않네.
자, 여러분 의견 보면요.
네.
이나미님의 한 줄 평은 야구 몰라요. 아, 정말 그게 맞았던 것 같고요. 예, 그리고 현식 정현식님은 원정 시리즈였다. 그리고 소토는 미국의 차기 이정후. 예,
오, 말 되네요.
오, 네.
비슷한 부분이 있었어요.
예.
소토가요, 이번에 만 22세가 되기 전 선수로는 단일 포스트 시즌에서 가장 많은 5개 홈런을 때려냈는데 그 홈런을 때려낸 상대들이 쟁쟁합니다. 커쇼, 류현진, 게릿 콜, 벌랜더. 예, 거기에 양 리그 평균 자책점 1위 선수 포함돼 있고요.
이 어린 선수가 그렇게 기개를 만장하게 필 수 있었던 거는 바로 베테랑들이 잘해줬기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요. 짐머맨 선수가 이렇게 딱 버티고 있고 켄드릭 선수가 오늘 또 홈런을 빵 쳐주고 이 신구조화가 워싱턴을 더 강하게 한 게 아닌가 싶어요.
맞아요.
저도 이번 월드 시리즈 가장 좀 숨은 MVP라고 해야 될까요? 켄드릭 선수가 7차전에서 홈런 치고 그 베이스 러닝 하는데 파이팅 넘치는 모습, 더그아웃에 들어와가지고서는 막 또 파이팅 넘치는 모습, 오, 막 소름이 돋더라고요.
예, 예. 그쵸. 예. 맞아요. 그리고 나서 켄드릭과 이튼 선수가 꼭 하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네.
클러치.
네.
<laughs>
정말 볼거리가 많았던 내셔널스였어요.
자, 그러면 이번 월드 시리즈를 한 줄 평으로 좀 정리를, 이게 DK가 한 줄 평에 강해요.
한 줄 평?
아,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갑자기 또 머리가 복잡해지는데.
<laughs> 부담 드리기.
아니, 오늘 오셨으니까 뭐.
<laughs> 서로 미룬다, 지금.
네, 잠깐만 생각을 해봐야 돼.
홈팬들에겐 너무했지만 역사적인 놀라운 월드시리즈.
오.
좋습니다.
네. 이번 월드 시리즈의 진정한 위너는 스캇 보라스다.
아,
게릿 콜, 렌돈, 스트라스버그 몸값 막 올렸거든요.
아.
에이전트가 스캇 보라스거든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2019년 월드 시리즈는 보고 있나 다저스, 아, 그걸로 가겠습니다.
오. 아.
네. 다저스가 최근에 효율적인 야구만 생각하면서 이런 거물급 선수들 영입을 안 하잖아요. 근데 결국은 이번에 워싱턴이 우승할 때 보면 켄드릭이나 이런 선수들도 정말 대단한 활약을 하긴 했습니다만 비싼 연봉을 받는 선수들이 돈값을 했고요. 그중에서도 지난 겨울 패트릭 코빈을 6년 1억 4천만 달러로 영입을 했는데 이 선수가 7차전에서 3이닝 무실점 해준 게 결정적이었어요.
그렇죠.
네.
돈을 좀 써야 된다.
투자를 해라.
투자를 해야 된다.
네.
로버츠 감독 빠이빠이 시키고. 맞나요, 그게?
빠이빠이.
네.
<laughs> 아, 연상은 아나운서, 네, 지명타자, 네, 타점을 올리겠다고 했는데 몇 타점 정도 올린 것 같나요?
네. 2타수 2안타에 볼넷으로 2금 출루?
오,
<laughs>
야,
100%.
아니, 아니야.
자기를 엄청 후하게.
와, 그래요?
<laughs> 아,
와, 나 이런 사람 처음
와.
이게.
봤어. 제가 그러면요, 연상은 아나운서 별명을 하나 지어드릴게요.
네. 오.
하위 켄드릭, 상위 켄드릭 아닙니다.
<laughs> 오, 괜찮은데요?
지명타자 상은 켄드릭. 수고하셨어요. 네.
네.
자, 그리고 DK가 저희 클로징 담당이거든요.
네.
네. 자, 오늘 연상은 아나운서 함께한 메생이TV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week. 안녕!
Drawn out, you're losing me now at your fingertips. Keep me.